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왜 유튜브를 영상을 찍으려고 하느냐, 바로 뉴발란스 이 웜업자켓, 이거 2019년에 이제 새로 나온 자켓인데 이 트랙 라인의 자켓을 이번에 새로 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원래 정가는 15만 9천원인데 마이 뉴발란스 해가지고 My NB라는 이제 어플인데 그 어플을 깔게 되면서 새로 회원가입을 해서 쿠폰을 이용해서 10,000원 할인을 받아서 14만 9천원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유가 모델로 입었었던 거라고 들었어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뉴발란스 제품이 이렇게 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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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산 거는 95 사이즈인데 남녀 공용이라고 합니다. 여기 팔에 뉴발란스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 네, 안쪽에서도 뉴발란스라고 써져 있고, 앞에 초록, 약간 노란색 같은데 다시 초록, 그 다음에 검정색. 이 제품의 특징 중 하나가 여기 밑에 거꾸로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제품 지퍼가 양쪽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조일 수 있게 양옆에 이렇게 지퍼, 이렇게 그 뭘 시보리 같은 거 이렇게 조이면 쫙 조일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주머니가 있고 이제 어깨 라인, 목 라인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다음 안쪽 제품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어요. 구멍이 이렇게. 뉴발란스 95 사이즈 M 사이즈를 샀고요. 여기 왼쪽에는 이렇게 속에 지퍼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지퍼가 있고 나머지는 뭐 이 형광색은 뭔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있습니다. 손목에는 약간의 시보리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남녀 공용이라서 그런지 길어요, 팔이. 밑에 핏은 괜찮은데 깁니다. 여기 화면상으로 안 보이는데 과연? 똑바로 섰는데 이제 팔이 이 정도, 손가락이 겨우 보이는? 이건 팔목, 손목 부분. 저는 이거를 이제 현대 아울렛에서 이렇게 쭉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눈에 빡 띄어가지고 이건 내 거다 하면서 결제를 한 방에 해버렸습니다. 여기 지퍼도 여기 앞에 다 뉴발란스. 이게 마크로 이제 해놨어요. 뉴발란스. 네. 양쪽 다 뉴발란스입니다. 뉴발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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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발란스. 네. 아주 이 지퍼를 한번 쫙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가볍고 신축성이 있고 네, 예뻐요. 무엇보다 그냥 너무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예뻐요. 팔에 있는 뉴발란스라고 써져 있는 이거는 포인트. 오늘의 뉴발란스 리뷰는 여기까지. 예! 진짜 실물로 보시면 진짜 딱 이거다. 이 라인으로 이 색깔이 있고 이제 검정색 약간 주황 노랑색 같은 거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분홍색으로 나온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진리입니다. 네, 안녕.